하나님이 계시, 하나님의 세계를 열어주는 거, 그것 자체는 그러니까 어떤 기도 중에 조용히 있을 때 그 하나님의 세계 말씀을 알게 해주는 거, 이렇게 보이 생각이 되지.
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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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환상 자체도, 환상이라는 말 자체는 그거다 이거예요. 근데 목사님은 그게 아니라 이걸 뭐 배우든 어쨌든 이 말씀을 알아지는 것 자체가 환상이고 계시라고 하니까 환상, 계시 그 단어 자체의 의미가 하고는 좀 다르다 이거죠.
네. 그러니까. 응.
목사님 이 말씀하시는 것은 그 취지는 알겠는데,
아니지. 칠십 대, 자, 그래서 성경 단어를 풀어내는 거예요.
예, 예.
어, 단어를 풀어내야 거기 환상의 계시라니까.
그래서 그것은 지금 그것은 하나님이 이, 이 단어를 풀어주는 게 아니잖아요.
응. 네.
목사님은 지금.
네.
그러니까 그건 요한의, 요한은 하나님이 그렇게 알게 해줬다 이거예요. 그게 계시라 이거죠.
그러니까 요한이 알아지는 게 창세기라니까. 딴 영의 세계가 아니고. 그 차이죠. 그러니까 하나님이 요한에게 열어준 계시는 첫째 날부터 창세기 일 장부터 쭉 전부 다 열어주는 거예요.
그러니까 지금 우리는 목사님한테 이렇게 배우잖아요.
응. 그렇지, 배우지, 그죠.
근데 요한은 하나님한테 받은 거 아니에요.
응. 그렇지, 받았지. 받아서 기록돼서 우리는 또 그걸 풀어나가고.
그러니까 하나님이 알게 해주는 헤게모니가 뭐냐 이거예요. 그게 계시라는 거지.
응.
이걸 하나하나 목사님한테 이렇게 배우는 것 자체는 계시라고 볼 수, 배워서 우리가 아는 것 자체는 계시가 아니잖아요, 지금.
그건 계시가 아니야. 아직, 아직 배운다는 건 환상 계시가 아니야.
예, 예, 예.
어, 그죠, 저 얘기야.
그러니까 그걸 가르쳐 주셔야지.
아, 그걸 내가 풀려, 풀려나가.
<laughs>
배우는 거는 외적인 능력 성령.
예, 일종의 능력이고.
어. 아, 그건 잠에 풀려. 한 삼 절 돼야 풀려. 지금 안 풀려. <laughs> 그거 좀 더 풀려, 그것도. 그러니까 이제 외적인 성령과 내적인 성령이 이제 보여주는 그게 달라. 외적인 성령을 보여주는 게 기도할 때 보여주는 거고, 영의 세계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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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어, 이천수 목사님 보는 거고, 내적인 성령은 요것만 설명하고.
지금 그러면은 요한한테 저 계시는 목사님 말씀하신 것은 내적인 성령으로 요한한테 깨달려, 깨닫게 해주는 것 자체가 계시 아니에요.
응, 응, 응. 그렇지. 어, 어. 계시, 계시, 계시.
그러니까 지금 이천수 목사님도 이, 이 안에 제일 밑에 여기서 올라와야 된다.
음.
그 말씀을 받았다 이거요.
그럼 원리는 같아. 원리는 같아.
원리는 같은데 그 양반은 성경을 열어주는 게 아니잖아. 자기 생각을 열어주지. 그 차이점이거든. 그래서 외적인 능력하고 내적인 능력은 그래서 차이가 차이가 나는 거예요. 외적인 은사, 은사 상태에서는 절대 이게 안 열려. 안 열려. 자, 자, 그 문제를 풀어나가는 거예요. 자, 자, 이제, 이제 처음 들었으니까 아직 금방 안 열려. <laughs> 자, 자, 봐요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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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도 요한 속에 요 그리스도는, 그리스도는 이 환상과 계시가 저, 저 창세기 일 장 일 절이요. 창세 일 장부터 창세기 베레시트를 쭉 풀어주는 게 그리스도가 설명하는 거라니까. 여섯째 날 깨달아지는 말씀이라니까.
열세 날 깨달아진 말씀인데 그러면 요한, 요한이 밧모섬에서 혼자 있었다 이거예요.
응. 응. 자, 이제 혼자 있다 봐야지.
혼자 있었는데 그러면은 창세기 일 장 일 절이 쭉 어떻게 생각이
응, 응. 다 열리지, 열려, 열려. 평생 집어넣었으니까. 응.